안녕하세요. 내 집처럼 좋은 집만 소개하는 장가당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나온 현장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서해선 소사울역, 일 호선 소사역, 어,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테라스가 이렇게 이 층에 펼쳐진 세대가 사억대, 사억대 자녀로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발빠르게 촬영을 나왔고요. 여기 위치는 뭐 말해 뭐해, 그 주변에 대형 병원이라던가 대형 마트, 재래시장 바로 앞에 있고요. 주변 인프라는 완전히 풍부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인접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시기 좋은 학군이고요. 여기는 그리고 아파트 등기입니다. 아파트 등기이고 주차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어, 자녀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서울의 대출 규제 때문에 문의가 완전히 많은 곳이에요. 이 넓은 테라스를 가지고 싶으세요? <laughs> 그럼 집안 내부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전실입니다. 전실 이렇게 키 큰 장 네 칸 시공되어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매립 선반을 둬서 가방이나 차키 같은 거 넣으시고 신발 가르실 때 용, 용이하시고요. 밑에는 이렇게 띄움 시공 있어서 슬리퍼 같은 거 넣으실 때 용이하실 것 같아요. 중문은 이렇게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폴딩 도어로 이렇게 여는 거고요. 들어가시면 거실입니다. 아, 거실 참 밝고 너무 좋죠. 남향이에요. 남향이어서 거실 참 밝고요. 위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위에 이렇게 템파보드로 포인트를 줬네요. 포인트를 이렇게 줘서 여기다가 이제 티비 단자 같은 거 넣으시라고, 벽걸이 하실 때 단자 같은 거 넣으시라고 홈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이제 소파 자리인데, 와, 소파 자리가 완전히 넉넉합니다. 그래서 육 인용을 놓으셔도 공간이 한 일 인용 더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충분히 남는 공간이고요. 폭을 보시면 삼천팔백 정도 나오네요. 삼천팔백 정도 넉넉한 거실이고요. 이 밑에는 이렇게 강마루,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햇빛이 눈에 부셔가지고 <laughs> 잘 안 보이네요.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세, 세 대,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여기는 이제 식탁 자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쿡탑 가스레인지 하일랜드 쿡탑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사각볼, 사각볼 시공되어 있습니다. 와, 주방 환기창이 방창처럼 이렇게 커요. 환기창이 여기 오븐 렌지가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옆에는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주방역, 주방역 다용도실이 있고요. 수도 시공되어 있어서 여기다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옆에는 선반 설치하셔서 뭐 짐 같은 거, 어, 짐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안방 가볼게요. 계속 봐주세요. 여기는 중간 짜투리 짜투리 공간에 수납이 엄청 많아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앞에 이렇게 다용도실 또 따로 있어서 아까 거기보다 여, 거기다 놓으셔도 되고 수도 시공되어 있어서 여기다 워시타워를 설치하셔도 됩니다. 안방 폭이 와 삼천사백육십 정도 나옵니다. 삼천사백육십 정도 나오고 넉넉한 안방 사이즈고요. 위에 보시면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시공됩니다. 와, 드레스룸이 드레스룸 사이즈가 이게 와, 장난 아니에요. 드레스룸 사이즈가 사천 정도 됩니다. 이렇게 깊게 들어가서 드레스룸이. 와, 런어웨이도 될 것 같아요. 런어웨이. 다다다다다다. <laughs> 와, 드레스룸 굉장히 깊고요. 욕실입니다. 욕실도 이렇게 안방 욕실도 샤워부스가 들어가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자, 작은 방으로 가는 중간에 제가 여기는 숨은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 집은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수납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자, 작은 방 들어가면 사이즈는 이천구백에 삼천 정도 나올 사이즈니까 침대, 책상, 장롱까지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가는 중간에 여기도 수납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팬트리 못지않게 깊은 장이 여기 이렇게 있네요. 여기 방도 저쪽 방이랑 사이즈는 비슷해요. 사이즈는 비슷해서 침대, 책상, 장롱 넉넉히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바로 앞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이 이렇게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 길게 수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대리석 느낌의 포세린 타일입니다.
아, 이 집의 하이라이트 보러 가시죠. 자, 이게 넓은 평수에 이렇게 테라스가 펼쳐집니다, 여러분. 이 집은 여기에 테라스가 지금 잔여 세대이기 때문에 발빠르게 문의 주셔야 되고요. 서울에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문의 주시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세요. 이 테라스, 이 넓은 집 갖고 싶으시다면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장과장이었습니다.
너만의 공간.